안녕하세요, 키로스입니다. 저번에 시드를 두고 올 뻔하면서 물의 신전에 도착했으니까 이번에는 물의 신전 공략을 시작해보죠. 자, 어디부터 가야 되지 근데? 일단 맵을 열어보자. 여기로 뛰어 올라가 볼까요? 지금 여기에 마침 서 있으니까. 어떻게 가야 되지? 저건가? 잠깐만. 에? 잠깐, 저거 뭔가 뱅글뱅글 도는 게 신경 쓰이는데? 처리해줘서 고마워. 그건 그렇고. 응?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? 예? 이거를 어떻게 쏴서 저쪽으로 날릴 방법이 있나? 때리면 날라가? 아, 그게 아니라. 어? 잠깐만. 애초에 그게 문제, 어디를 가는 게 문제가 아니었네? 에? 갈 수 있는, 어? 아, 여기 갈 수 있구나. 여기 갈 수 있구나. 아, 거참. 호. 다시 한번, 호. 이런 식으로 가서, 여기로 가서 하면 근데 저쪽을 뭔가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건가? 일단 순서로서는 여긴 것 같은데. 근데 뭐 젤다는 깜짝이야. 어? 아, 또 저기. 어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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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에? 응? 이거 구출 뭐야? 아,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응, 노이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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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<laughs> 오, 에? 시드, 지금 그거 뭐야? 어? <laughs> 자체 하드 모드 중이라 지금 HP를 안 늘렸는데, 아, <laughs> 늘려야 되려나요? <laughs> 뭔가 너무 쉽게 죽어버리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나, 와, 위험했다. 아! 아, 에이. 오케이. 잠깐만. 근데 무기를 너무 많이 줘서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이 지팡이들을 슬슬 버려야 되나? 지팡이들이 별로 쓸데가 없는데. 아이템을 정리했는데, 이 구슬을 어떻게 쓰는 거지? 뭔가 이 구슬을 가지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이고, 이고. 물의 신전에서, 아, 잠깐만. 저 혹시 돌리는 거에, 아, 이게 아니라. 아닌 것 같네, 아닌 것 같네. <laughs> 지금 돌리는 거에 저 구슬을 넣어야 되나 했더니, 예? 추출을 한 다음에, 추출을 쏘면, 어? 아? 잠깐만, 에? 아이, 잠깐만, 아이, 잠깐. 지금 내가 생각한 거 그게 아닌데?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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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깜짝이야. 아, 잠깐, 상자가 아니라 여기에 저 구슬을 갖다 놓는 게 있나 했더니 그것도 아니고, 아, 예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잠깐, 이거 쏘는 거잖아. 어이. 이걸로 해서 구슬을 가져오려는 거구나. 잠깐, 이걸 일단 지우고. 구슬 일로 와, 가자. 자, 이거 가져가. 난 다음으로 갈게. 저, 오이, 여기 너무 뭐가 부유감이 있어. 어? 어? 이? 부유감이 있어서, 잠깐만. 내가 눌러줘야 되나? 이렇게 해서, 이렇게? 어? 이러면 또 다쳐, 혹시? 아, 이건가 보다. 이걸 이렇게 해서, 참, 이렇게. 아, 이미 열려 있었나? 그거 말고도? 어? 잠깐, 에? 응? 응? 여기 열려서 뭐 어떻게 하려고? 에? 아, 자, 여기구나. 어? 근데 물을 빼야 되잖아. 에? 저걸 누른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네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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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 추추. 저기 불은 또 뭐고. 아, 뭐 불은 됐고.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. 일단 여기 기믹부터. 응? 저기로 올라가면 뭐가 있으려나요? 아, 잠깐만, 이것도 아니잖아. 응? 간단한데 못 찾고 있는 것 같다, 뭔가. 오이! 이거 무서워, 여기 무서워. 너무 부유감이 높아서 재밌기도 한데 너무 무섭기도 해요. 응? 아! 아, 이런, 응? 아, <laughs> 잠깐, 이거 어떻게 고정시켜요, 근데? 응? 그냥 물 빼줄 때까지 기다리면 되는 건가, 단순히? 됐지? 자, 그러면은 그 시간 동안, 잠깐, 저기 왜 안 열렸어? 응? 아! 아, 설마 내가 올려놓은 부유석이 방해, 에이! 응? 응? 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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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구나, 이거구나, 이거구나. 부유석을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라, 부유석 줘. 그 다음에 여기를 올린 다음에, 아, 이제 작동을 시키고. 작동됐다. 작동을 시키고, 그 다음에 이걸 올린 다음에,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하면은, 됐지, 됐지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다, 이렇게다. 근데 이 안에 뭐 있어, 기믹이? 응? 아?
おう。
여기 깜짝이야. 링크 보여? 뭐가?
うん。
응, 물레방아처럼 생겼어. 응, 근데 혹시 시드는, 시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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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드 이쪽! 이쪽! 아, 잠깐만, 시드 시간이 없어, 시간이 아, 시간이 있구나. 구유석이 생각보다 빨리 안 되는구나. 일로와. 그거 줘. 칠리 때랑 똑같다면 분명히 이렇게 할 거야. 응? 자, 이거 어떻게 하더라? 잠깐, 에이, 그게 아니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예, 잠깐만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, 호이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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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칠리 때랑 똑같구나, 기믹은. 아? 아? 잠깐만. 아, 됐다, 됐다. 그렇게 그냥 한 바퀴만 돌리면 되는 거였어?
おお、これで水栓を開けられたな。
오. <laughs>
いい調子だぞ。
알았어. 이제 3개.
残るはあと3つ。
응? 근데 칠리 때 5개 아니었나? 아니, 4개였나? 뭐 어쨌든 그건 상관없고. 근데 시드 아까 전에 그렇게 멀리 있으면 어떡해. 이제 다른 데 하러 가자. 다른 데를 어떻게 하러 가? 에이, 구름. 갑자기 시야를 가리면 어떡해. 이쪽으로 타서 저쪽으로 타서 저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생각보다 멀다. 되려나? 응? 저건 뭐야? 아, 저건 외부. 호와이. 올라가지려나? 오이, 잠깐. 저 진흙 맞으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잘못해서? 잠깐, 이렇게 올라가죠? 여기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데. 안 돼? 아, 안 되네. <laughs> 뭐 그럼 어쩔 수 없죠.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순순히 넘어가는 수밖에 없. 원래 이렇게 가는 게 아닌가? 이렇게 가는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잠깐만, 링크 손 놔, 손 놔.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 올라갈 거야. 어? 아래! 아래? 응? 아, 됐다. 슝. 오, 높이도 올라왔네. 마침 잘 됐다. 근데 여기 상자 같은 거 하나 없어? 아, 저기 뭔가 들어가고 싶다. 저기 어떻게 생겼어? 잘 각도를 맞춰서? 응? 뭐 관통되는 것 같다, 그냥. 호이. 오. 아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그냥 비었어? 에헤. 뭐가 있을 줄 알았더니 별거 없었네. 이 옆쪽으로 가보자, 그럼. 옆쪽은 뭐야? 물이야, 그냥? 그냥 물이야? 뭐 그럼 됐어. 그냥 옆쪽으로 가자. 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음? 쟤는 뭔데 저기서 껌뻑거렸지? 응? 위에서 아래로? 위에서 아래로가 무슨 의미야?
응? 저기를 뭔가 밟고 왔어야 됐나? 이렇게 넘어온 게 아니라? <laughs> 뭐 어때? 오면 됐. 에? 시드 또 힘이 필요. 에? 어? 응? 기믹들이 어떤 식으로 하는지만 알면은 바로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떨어져. 응? 이건 뭐야? 이거? 혹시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튤립 때랑 같이 허잇. 잠깐, 너무 각도를 너무 너무 막 붙였나? 이렇게. 그래? 아, 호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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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잇. 오케이. 아, 돌게 된 건 좋은데, 어? 아, 저게 전기 에너지를 줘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 잠깐, 저 판을 한 개를 저기다 쓰는 게 아니라 여기다 써야 됐었나? 아, 길이가 될 것 같긴 한데. 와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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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휴, 깜짝이야. 에이. 그렇게 떨어지는 게 이상해 보였어? 뭐 하나 싶었어? 어쨌든 하려는 건 그게 아니라 떨어지려고 그런 게 아니야. 이걸 이렇게 해서 만든 다음에, 아, 근데 이거 쇠나 맞나? 뭔가 녹색이라서 좀 쇠처럼 안 생겼는데? 응? 아, 됐다. 이렇게. 근데 원래 이게 아니라 쇠판을 어디서 가져와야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그 쇠판이 어디 있었으려나요? 어우이, 잠깐만. 왜 자꾸 떨어져 여기. 시드 물 줘.
任せろリンク。
고마워. 잠깐, 좀 시드 뒤로 가봐. 호잇!
いいぞリンク。
어? 잠깐만.
あと2つの水栓 を開ければ。
여기 첫 번째고 아까 전에 연게 네 번째고. <laughs> 뭔가 순서가 영 안 맞게 가는 것 같긴 하지만 뭐 열면 돼. 에? 저건 뭐, 아, 좋아 좋아구나. 에? 근데 불 좋아 좋아 좋아가 여기 왜 있어? 타면 죽으려나? <laughs> 뭔가 한번 타보고 싶기도 하고. 아! <laughs> 죽진 않네 그래도. 전기 데미지가 야숨 때보다 좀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. 뭐 그건 상관없지만 일단은 해서 다음에 갈게. 여기. 이거 타고 가자. 빨리. 다음번 거 빨리 나와. 그냥 가면, 어? 잠깐. 응? 저거 안 타도 될 것 같은데? 허이.
여기 정도 거리면은 요렇게 해서 계산상 완벽하게 잠깐 좀 모자랄 것 같아. 좀 모자랄 것 같아. 아, 되는 거다, 되는 거다. 역시 계산상 완벽해. 우와! 잠깐만, 한 방만 맞으면 죽는다고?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응? 호잇! 여기서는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어. 호잇! 물에 빠지면은 어떻게 돼? 어? 아, 물에 빠지면 한 방이네? 잠깐만, 그러면은 무진장 쉽잖아, 얘네들. 특히 요 물의 신전에서는 뒷부분만 노리고서는 팡팡 날려주면은 깜짝이야. 시드 놀랬잖아. 근데 추추는 처리해준 건 고마워. 여기 안 그래도 진흙 처리하냐 추추를 많은 것 같아. 아, 근데 여기서 그러면 추추들을 회수하러 오면은 무진장 좋지 않나? 추추들 이거 속성 변화시켜서 전기를 파지직 파지직 파지. 돌? 아? 이거를 저기로서, 아, 저기 상자가 있구나. 뭐 상자는 굳이 먹으러 갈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은 쟤를 왜 그렇게 뛰어드는 거야? 허이. 물에 떨어져 그쯤이면. 자, 허우적 허우적. 아이고. 근데 문제 나도 빠진다. 그건 그렇고 이제 저건 것 같은데. 부유석이 있고. 에? 부유석은 왜 있어? 또 뭐 이렇게 눌러줘야 되는 거 있어? 아, 저기에 뭔가 물이 빠져야 되는구나. 그냥 이렇게 노리면 되지 않나? 호이, 카슝, 아이고, 호이, 아, 호이, 아래? 아래? 진흙 안 지워진 줄 알았는데 뭔가 진흙이 이미 지워진 거 같네? 그래서 이제 저기를 <laughs> 잠깐만, 링크. 저기 올라가도 괜찮겠어? 예? 올라갈 수 있는 거야? 와이! 아, 뭐 그렇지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그러면은 저기를 올라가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건데, 아, 저 부유석이 있는 게 저 돌 타이밍에 절묘하게 평 뛰어 들어가야 되는 건가? 계단을 만든 뒤에? 해보자. 에? 아, <laughs> 막상 눈앞에 오니까 너무 빠른데? 이걸 어떻게 안 막아줘, 이렇게? 잠깐, 내 거 밑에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걸 올린 다음에 오이, 이걸로 이렇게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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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오이. 어디 갔어? 에이, 이건 아닌가 보네. 야, 이거 어떻게 멈춰? 응? 애초에 저 안에 뭐야? 허이, 뭐가 있는 거야 대체? 너무 빨라서 보이지도 않아. 아? 아, 뜻이었구나. 그럼 간단하지. 들어갈 필요가 있는 게 아니었네.
자, 빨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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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다음인가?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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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호잇! 뭐야? <laughs> 괜히 들어가려고 저 여기를 멈췄네. 오이! 올라가 보고 싶어, 올라가 보고 싶어, 올라가 보고 싶다고. 호잇! 응. 또 때리면 어떻게 돼? 아, 안 돌아가네. 아니, 한번 돌아오고 빼글빼글빼글빼글 돌아가지고 눈 돌아가는 거 보고 싶었, 어? 구기석이 저기로 날아갔구나. 그건 그렇고, 이제 여기를 열려자. 틀릴 때는 처음이라서 나름 헷갈려. 시드! 시드! 어. 헷갈렸는데, 여기는 한번 조금 기믹을 아니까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는 것 같네요. 지금 나름 시간 걸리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. <laughs> 자, 다음번이 근데 어디야? 응? 밑에? 잠깐만. 에? 지하가 있어? 아, 지하란다. 밑에 층? 응. 저 뭐야? 에? 뭔가 아이템을 줄 것 같고, 저 활용의 머리를 사용할 것 같고. 에너지다! 가자! 호이! 음? 철상자? 호이. 아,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저쪽에도 상자가 하나 있었는데 상자는 안 보고 왔네? 참. 뭐야. 오히려 이런 게 고마워. 지금 무기 같은 거 나오면 좀 난감해. 무기들이 너무 많아서, 또 보크린들을 찾아서 늘려야 되나? 보크린들 지금 적당히 찾긴 했는데, 밑에를 어디로 가야 되죠? <laughs> 잠깐만, 어? 이렇게 해서 뺑글뺑글뺑글뺑글 돌다 보면 밑에 길이 보이려나? 어? 뭔가 여기 다리가 생겼네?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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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구나. 단순히. 오! 에? 아까도 보긴 했지만 생각보다 심각하네. 호이. 이렇게? 그래? 그럼 뭐가 1도 안 통하는 것 같다? 어? 뭔가를 끄고 와야 되나? 어? 헤이! 응? 지금 뭔가 일순 사라졌는데? 이건 어때? 오이! 뭔가 소화기를 던졌을 때 일순 사라지는 느낌이 있었으니까 이렇게는 진짜 되네. 아, 잠깐. 근데 이렇게 해서 지나갈 수 있어?
이게 맞는 것 같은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다시 와봐, 다시 와봐. 아! 이렇게 해놓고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은 시드가 들어올 수 있나? 기름 만들어진 건 좋은데. 시드 빨리 와. 시드 빨리 빨리. 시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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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시드 어떻게 들어와? 어? 얘만 들어와서 뭐가 저거 작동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아? 조그만 곳을? 어? 와우. 하. 응? 음. 흠. 일단 저기 가시, 에? 가시 맞아? 뭐 저거를 일단은 해서 열어야 되는 것 같긴 한데, 잠깐만. 부유석들이 막 떠있고 하고 이쪽으로 가서 일단은 확인을 하고, 응? 잠깐만. 굳이? 저걸 사용해야 돼? 고! 아래? 각도가 좀 안 맞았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아, 이게 공식 방식이구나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붙이고선 저쪽에서 또 타고 올라가고 타고 올라가고 해서 저쪽으로 옮기는 거. 근데 이왕이면 멋있게 저 로켓 한 방으로 샹 하면서 끝나줬으면 좋았을 텐데. 차. 근데 시드가 안 와서 저게 어떻게 들어가지? 그렇군. 그냥은 안 될 테니까 이렇게 해서 됐지. 이렇게 해야지. 그건 좋은데, 아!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 응? 그래? 시드 어디 있어? 시드? 응? 시드 어디가 있어? 응? 혹시 이미 들어왔어? 응? 저 시드 어디 있어? 예? 잠깐만. 시드가 없으면 작동 못 하는데? 예? 아, 잠깐만. 시드? 어디 갔어? 시드? 응? 시드 대체 어디 간 거야? 예? 잠깐만, 시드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하잖아. 저 작동을 시킨다고. 에? 이렇게 해서 가려놓으면 되겠는데. 아, 시드? 오, 깜짝이야. 일로와, 일로와. 시드, 이쪽, 이쪽, 이쪽.
쫓아올 수 있어 이제? 시드 뭐해? 에? 시드? 거기 여기서 못 들어오는 거야? 뭐 그럼 어쩔 수 없지. 이렇게 하지 뭐. 왜 거기서 안 오는 거야? 호이! 완료! 자, 다섯 번째 것까지 완료했어. 이번엔 어떤 무서운 보스려나?
やったな、リンク。
응, 했어.
よし、これで全ての水を満たせたぞ。
응.
もう一度中央の水栓を操作だ、リンク。
오케이. 그 전에 아까 전에 봤던 상자 하나 좀 가지러 갈게. 응? 뭐야 이거? 웬 스위치? 응? 왜 안 눌러져? 응? 뭐가 무거운 게 필요한가? 무거운 게 부유석? 아. <laughs> 저렇게 꺼줘야 되는데 불을 안 꺼서 시드가 못 들어온 거구나. <laughs> 미안 시드. 호이! 어? <laughs> 뭔가 펼치는 타이밍이 좀 이상해진 것 같은데? 뭐 그건 그렇고, 저기 튤리 비켜. 응? 좀 비켜줘. 응? 튤리 비켜달라니까. 잠깐만 너희들 좀 비켜봐. 일로 들어와. 튤리. 뭐 튤리는 아니지만 정확히. 가자.